뭐야 이거? 별것도 아니네. 이런 게 뭐가 재밌다는 거야?
뭘 어떻게 하신다고요?
아이돌 그룹이나 하나 만들어 보려고. 요즘 케이팝이 대세잖아.
어머, 그러면 폭스나인이 혜연님이 만든 그룹이에요?
걔들도 1위 한번 시켰더니 영 건방져져서 그것도 때려치웠어. 암튼 준비 끝났어. 그럼 이제부터 뭐 하면 돼?
자, 처음부터 다시 해볼까요?
됐다. 어머, 나는 어쩜 목공에도 재능 있나 봐.
그러면 다리 하나 만들었으니까 나머지 다리 3개도 만들어 볼까요?
톱질을 또 하라고? 거기 선생.